나가는 거예요, 아침에?
지금 저 몰라요. 9시 반까지 못 가면 못 가는 거고.
그러면 9시 반까지 일단 기다릴게요.
일단은
9시 반까지 기다려보고 해무가 걷히면은 배가 뜬다고 하네요.
시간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잘 됐는지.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 해무가 걷혀가지고 배가 뜬답니다. <laughs> 빨리 따라오세요. 지금 여객선을 타고 가의도라는 섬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작은 보트를 타고 갯바위에 내렸거든요. 근데 이 갯바위를 탈 때는 바닥이 굉장히 미끄럽고 위험하기 때문에 이 갯바위화를 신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물회 준비는 다 됐고 이제 물회에 넣을 고기를 잡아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야! 바닥이 찍히나 보자. 오케이, 바닥. 통통. 아, 밑걸림. 야! 밑걸렸어요. 밑걸렸어요. 아! 야, 뭐라도 나와야 돼. 이거, 야, 굶게 생겼다, 이거. 나 얘들아 받아 먹어! 이거 이러다 저수지 가서 배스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러면 안 되지만. 야, 진짜 눈치 없이 안 나올래? 안 돼, 바람 불지 마! 아! 이 넓은 바다에 내가 먹을 고기 한 마리가 없다니 말이 되니 이게? 밑걸림 밑걸림 밑걸림. 아, 정말. 아, 여기 낚싯배 오는 거 보니까 여기 포인트 맞는데? 오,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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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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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다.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침착해. 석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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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야, 이거 뭐 달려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야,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laughs> 씨, 저거 뭐냐 이거. 씨.
놀래미는 20cm면 방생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딱 봐도 20cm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집에 갈 수 있어. 집에 갈 거야. 다 갈 거야. 너 알았어. 보내줄게, 보내줄게. 자, 이 녀석은 <laughs> 방생 사이즈 때문에 살려주겠습니다. 아, 그래, 비린내 맡았다. 아, 제발. 지금 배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럭이 한 마리도 없어. 씨. 앙? 아, Yes. 아, 제발 진짜 이러지 마. 오케이. 뭐야, 뭐 잡았어? 와! 야야야, 이거 잡았다, 잡았다. 씨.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잡혔어? <laughs> 씨. 아유, 이거 어떻게. 미안해. 뭐야? 뭐야? 고기네.
왔다, 왔다, 왔다.
고기네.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안 돼, 안 돼. 걸리면 안 돼. 뛰어야 돼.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뜰채 아니야, 뜰채 아니야. 뜰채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놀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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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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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야, 이거 먹을 수 있다, 이거 먹을 수 있다, 이거. 와, 아까 던져놓은 원투에 놀래미 큰 놈이 하나 걸렸습니다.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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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발, 빨리 물회 만들어 먹자고요, 이거. 야, 씨. 다 식사하고 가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아닙니다. 예. 놀래미 물회거든요. 뭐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 이거.
와,
시원하죠? 제가 아이스박스에 차갑게 가져왔거든요.
와.
아우, 막 짤깃짤깃하네. 그냥 육질이 살아있네. 더울 때는 시원한 물회 한 사람 먹어야 돼요.
놀래미 특유의 식감이 있네요.
예.
쫄깃쫄깃한 게. 와, 시원한 바닷가에서
아우, 잡아서 바로 이 바다 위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경치 보세요, 덕기님. 와,
아, 이제 좀 살겠네.
다 먹었습니다. 더 해주세요, 덕기님. 와.
아, 자, 지렁이 간다. 내가 오늘 진짜 지렁이만큼은 안 쓰려고 그랬는데, 렁이렁이 지렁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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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왔다! 왔구나!
빈손으로 갈 순 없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노래미구나. <laughs> 사이즈 좋은 노래미 한 수 했습니다. <laughs> 여보. 아, 잠깐 거기가 있어. 그렇지. 멀리 가면 안 돼. 자, 이제 배 시간이 올 때 돼가지고 정리를 하고 나가겠습니다. 아, 잘 놀았네. 응?
여보, 뭐 잡았어?
놀래미.
잡어 아니야, 이거?
<laughs> 이 사람이 무슨 놀래미를 잡으라고? 오늘 내가 그 얘기 쏙 들어가는 요리를 해줄게. 잠깐만 기다려.
Don't force me out of bed in your society. Don't push me down the road you've been down. Don't try to fix my head, it's just your anxiety. Don't hush me now, 'cause I just won't shout. Don't make me dance to a tune that you're humming. No, my body don't move like that. Don't make me pretend I don't see a storm coming. You'll be running when I raise the black flag. Get out your bomb and fly away. We'll be dancing with our hands in the air when our new dawn is rising. Dancing till the break of dawn. You can't keep me in your cage made of tired ideas. It's rusting out faster by the day. I won't wear your leash, I don't take no deals. I won't stay quiet.
자, 이게 바로 이태리식 생선찜, 바로 까르토치오. 아이고, 아, 너무 신나가지고. <clears throat>
우와,
우와.
대박. 와, 이거 냄새 완전 좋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냄새야, 이거.
먼저 요 노래미만 한번 먹어볼까?
어? 고급?
와.
고급진 맛인데? 담백.
잡어라며.
<laughs> 미안.
어?
취소할게.
야채랑 먹어봐. 와, 이거 야채랑 먹어야 돼.
부드러워. 그래?
풍미가 엄청나다 이거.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맛?
맞아, 맞아.
그지?
응. 남자들도 좋아해.
아, 난 솔직히 매운탕 소주.
진짜 맛있어.
아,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이제
너무 좋아.
그래.
음.
친구야 많이 먹어. 이거 민물고기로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원래 사람은 도전하는 인생이야.
제가 최고 몸무게에 도전하듯이.
하지 말라고.